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이일 목요일 마감 브리핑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정오의 브리핑 때 하락 흐름 보였던 국내 증시 다시 한번 거래소에서는 힘을 내주는 분위기였는데요. 자세한 시장 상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장 마감 이슈 키워드부터 살펴보시죠. 첫 번째 헤드라인은 오후장에서 들려온 소식인데요. 포드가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에스케이온과 함께 배터리 협력을 강화하겠다라는 소식 들려왔습니다. 이 소식은 잠시 후에 집중 브리핑에서 한 번 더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헤드라인도 살펴보시죠. 피프티 피프티 소속사죠. 어트랙트가 소니뮤직과 함께 전 세계 유통계약을 체결하겠다라는 소식 들어와 주면서 오늘 시장에서 상한가에 안착해준 종목들도 있었습니다. 잠시 후에 특징주로 한 번 더 짚어드리도록 하죠. 세 번째 헤드라인도 살펴보시죠. 완성차 업체들이 최근에 좀 지지부진한 흐름 이어가는 모습이었는데요. 칠월에 생산량이 이십삼 개월 만에 삼십만 대를 하회했습니다. 오늘 자동차 관련 종목들 좀 빠지는 모습이었고요. 최근에 좀 지지부진했는데 오늘 시장에서도 계속해서 내림세 포착됐습니다. 시가총액에서 한 번 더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상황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지수 모두 혼조세 보이면서 장 마쳤는데요. 코스피는 이천칠백 선 한 번 더 힘을 내주기는 했습니다. 빨간불로 마감을 했지만 코스닥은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흐름 가져갔는데요. 자세한 시장 상황 코스피 지수부터 체크해 보시죠. 그래프로 확인해 보시면 오늘 장 초반과 장 후반에는 플러스권이고요. 아까 정오의 브리핑 기준으로 좀 낙폭을 키웠던 시점에서 시황 브리핑을 한 번 더 해드렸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때 한번 낙폭을 계속해서 키워가나 싶었는데 오후장 들어서 한번 반등을 해주면서 시장에 힘을 보태는 모습 포착됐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함께 매수해주면서 지수 상승을 견인해주는 모습 특징적이었습니다. 강보합권에서 움직이면서 오늘 코스피 시장 이천칠백칠 점 육 포인트에서 종가 형성했습니다. 코스닥 시장도 함께 살펴보시죠. 코스피와는 좀 다른 온도차를 가져갔는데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오늘 장 초반에 살짝 강했나 싶다가도 오늘 정오의 브리핑 기준과 또 오후장 들어서도 지속적으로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영 점 팔이 퍼센트, 오늘 코스닥 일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칠백팔십 선 회복해주지 못하고 칠백칠십삼 선에서 장 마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코스피는 좀 그래도 회복해주기는 했지만요. 코스닥에서는 하락 종목이 좀 압도적으로 많았다라는 점도 특징적이겠습니다. 수급 상황도 함께 살펴보시죠. 거래소에서는 외국인과 기관 동반 매수 포지션 잡아가줬는데요. 외국인이 장 초반에는 좀 매도 우위 포지션 잡아가다가 장 후반 들어서 오후장 들어서 육백억 원대 사들여주면서 오늘 지수 상승 한번 견인해줬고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지속적으로 매도 포지션 잡아가면서 계속해서 좀 지지부진한 흐름에 하방 압력을 가중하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이러한 시장 속에서도 외국인의 순매수 상위 종목 있었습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죠. 거래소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랜만입니다. 최근에는 좀 삼성전자를 많이 매수를 해주는 분위기였는데요. 오늘 오후장 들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에 한 번 더 매수를 해주면 좀 힘을 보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락 마감하기는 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함께 삼성바이오로직스, 네이버와 엘지화학과 엘지에너지솔루션, 오늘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엘지화학 이차전지단에는 좀 지속적으로 수급 상황 들어오는 모습 포착됐고요. 코스닥 시장도 함께 살펴보시면요. 에코프로 비엠과 알테오젠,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와 파마리서치, 퀀타매트릭스까지 오늘 시장에서 매수 상황 들어와 줬는데 에코프로 비엠과 알테오젠 꾸준히 좀 매집해가고 있다라는 점은 확실하게 특징일 것 같습니다. 투자 향방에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기관의 순매수 상위 종목도 확인해 보도록 하죠. 기관은 거래소에서 어떤 종목들 담아갔을까요? 아, 코스피에서 네이버 오늘 담아갔습니다. 오늘 네이버 그 엑스하이 클로바 아까 정오의 브리핑 때 한번 이야기 드렸었던 부분인데요. 이 이슈가 지속적으로 힘을 내주면서 네이버가 오랜만에 좀 빨간불 켜주는 듯한 모습이 들어왔고요. 엘지화학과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까지 오늘 기관은 이차전지주 중심으로 매수를 해갔습니다. 여기에 또 포스코홀딩스까지 이차전지단에 한 번 더 수급 상황 들어와 주면서 이제는 이차전지가 좀 바닥을 딛고 반등해 줄 수 있을까라는 기대감도 한번 가져보게 되는 수급 상황이었습니다. 코스닥 시장도 살펴보시죠. 기관 어떤 종목들 담아갔을까요? 뷰노와 루닛, 요 에이아이, 의료 에이아이 테마단에 계속해서 수급 상황이 좀 들어와주는 듯한 모습이 희망적으로 포착이 됐는데요. 오늘 장중 내내 기관은 뷰노와 루닛을 지속적으로 사들이는 모습 포착됐습니다. 이어서 에코프로 비엠 함께 담아갔습니다. 대주전자 재료와 바이넥스까지 수급 상황 들어왔다라는 점 확인해 보시죠. 이어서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 분위기로 코스피 시장 분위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시장에서는 좀 부진했습니다. 최근에 반도체 단에 살짝은 부진한 흐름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오늘 결국 보합권에 머무르면서 칠만 팔천삼백 원에서 종가를 형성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외국인의 순매수세 들어와 줬음에도 불구하고 영 점 칠팔 퍼센트 내림세 보이면서 그래도 좀 십구만 닉스 지켜줬습니다. 십구만 천백 원에서 종가 형성해줬고요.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번 주 내내 좀 흐름이 괜찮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오늘 시장에서 삼 퍼센트대 넘게 오름세 보이면서 삼십육만 삼천 원에서 종가 형성했습니다. 삼성바이오 역시 사 퍼센트대 넘는 상승불 켜내면서 아까는 구십삼만 원에 거래되고 있었는데 오름세 보이며 구십사만 팔천 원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앞서 언급드렸던 완성차 업체에 대한 하회 소식 들려드렸었는데요. 오늘 시장에서 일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이십사만 팔천 원에서 종가 형성했네요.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 육 위부터 십 위 흐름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셀트리온과 신한지주를 제외한 기아와 케이비금융은 오늘 시장에서 내림세 보였는데요. 앞서 언급드렸던 그 현대차와 또 기아차, 완성차 업체에 대한 좀 지지부진한 소식 들려와 주면서 기아도 오늘 시장에서 약보합권에서 움직이면서 십만 이천사백 원에서 종가 형성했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이 일 퍼센트대 좀 힘을 내줬네요. 이십만 이천오백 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코스닥으로 자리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오 위 흐름입니다. 코스닥에서는 오늘 정오의 브리핑과 마찬가지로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좀 힘을 내줬는데요. 에코프로 비엠은 오늘 시장에서 이 퍼센트대 상승불 켜줬습니다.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좀 힘을 내줬으면 좋겠는 바람인데요. 에코프로 비엠 오늘 시장에서 이 퍼센트대 오름세 보이면서 십팔만 구백 원에서 종가 형성했고요. 에코프로 역시 일 퍼센트대 상승불 켜냈습니다. 팔만 구천이백 원에서 거래 마쳤네요. 오늘 알테오젠이 다시 양전해주면서 육 퍼센트대 상승불 켜줬습니다. 알테오젠이 이렇게 힘을 내주면서 오늘 시장에서는 이십팔만 구천 원에서 거래 마쳤네요. 반면 에이치엘비랑 엔켐은 오늘 정오의 브리핑 기준으로 지속적으로 좀 지지부진한 흐름 이어갔고요. 에이치엘비 일 퍼센트 넘게 빠졌고요. 엔켐은 오늘 시장에서 이 퍼센트대 넘게 빠졌습니다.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 육 위부터 십 위 흐름 일제히 좀 파란불 켜면서 장 마치는 모습이었는데요. 특히 리가켐바이오와 클래시스 이 퍼센트씩 빠졌고요. 휴젤과 삼천당제약 일 퍼센트씩 빠지면서 좀 전반적으로 오늘 코스닥 시총 분위기가 지지부진했고요. 내림세가 일제히 좀 포착이 됐습니다. 이러한 시가총액 상위 분위기가 또 코스닥의 지수 하방 압력에 가중을 더하는 모습이었으니까요. 코스닥이 이번 주에 좀 힘을 내줄 수 있을지 주목해 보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집중 브리핑으로 자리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집중 브리핑은 오후장에 전해졌던 이 포드 관련된 소식인데요. 역시나 이차전지 이야기입니다. 포드가 전기차 사업을 효율화하겠다라는 이 전략을 발표한 건데요. 국내 증시에도 분명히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기차 수요 둔화에 대응해서 수조 원 규모의 손실을 감수하겠다라는 이야기까지 들려왔습니다. 먼저 우리 증시에 어떤 영향 미쳤는지 전에 함께 알아보셔야 할 소식이 이조 오천억 원의 비용을 감수하면서 대형 에스유브이 전기차 생산 계획을 전격적으로 취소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러한 시장 속에서 아이알에이 수혜를 위해서 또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배터리 생산지를 폴란드에서 미국으로 일부 이전했다라는 소식까지 들려왔고요. 에스케이는 에스케이 합작 전기 트럭 배터리 생산을 생산을 이 내년으로 앞당기면서 배터리 공용화로 인해서 유용성 확보하겠다라는 소식까지 들려와 주면서 오늘 오후장에 전기차, 이차전지 테마로 지속적으로 상승 탄력 미치며 영향을 강하게 주는 모습 포착됐습니다.
이러한 시장 속에서 이차전지 관련주, 이차전지 섹터가 우리 하반기 때 어떤 흐름 가져가 줄 수 있을지 주목해 보시죠. 이어서 특징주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주 오늘 예스이십사인데요. 오천팔백칠십 원에서 종가 형성해주면서 상한가에 안착해줬습니다. 상승 배경 함께 살펴보시죠. 엔터테인먼트로의 이 분야로 확장하겠다라는 소식 들려왔습니다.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겠다라는 건데요. 오늘 오후장에 전해드렸던 이 피프티피프티에 대한 소식입니다. 피프티피프티가 글로벌 유통계약을 진출과 함께 소식을 들려와주면서 오늘 상한가에 안착한 건데요. 피프티피프티의 소속사죠. 어트랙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예스이십사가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의 오월에 이 십이 인수 방식으로 어트랙트에 투자를 하면서 지분 보유했다라는 소식 속에서 상한가에 안착한 배경까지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주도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의 두 번째 특징주는 그 콜라겐으로 유명한 그 기업입니다. 뉴트리는 오늘 시장에서 두 자릿수대 상승불 켜내면서 만 천오백구십 원에서 종가를 형성했고요. 함께 배경 살펴보시죠. 상반기 영업이익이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백오십칠억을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천 퍼센트의 증가율을 한 번 더 시장에서 이야기를 해주면서 영향을 미치는 듯한 분위기였고요. 에버콜라겐, 우리가 유명한 그 에버콜라겐입니다. 저분자 펩타이드로 이루어진 그 에버콜라겐이 말레이시아 시장에서 성공적인 초기 판매를 기록했다라는 소식 속에서 해외 진출 정말 성공적으로 잘했다라는 분위기와 또 영업이익까지 함께 가져가주면서 주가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주가는 정말 깊은 숨고르기를 했었는데요. 이제는 좀 가속도를 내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장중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도달하기도 했으니까요. 차트로 함께 살펴보시죠. 팔월 초에는 이 칠천 원대였습니다. 어, 칠천 원대의 이 음봉 흐름 나왔었는데 최근에 좀 등락을 반복하면서 오늘 시장에서 장대 양봉과 함께 윗꼬리 달아줬습니다. 거래량도 동반해줬고요. 오늘 시장에서는 오십이 주 신고가 만 이천 원 선에서 한번 거래가 되면서 종가는 십팔 퍼센트대 상승불 켜내주며 만 천오백구십 원에 형성해줬습니다. 앞으로 이 뉴트리의 주가 향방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좀 혼조 흐름 보이는 가운데에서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우리 시장 기대가 되기도 하고요. 좀 관망세가 짙어지지는 않을까라는 걱정도 되기도 합니다. 간밤 미증시 또 어떻게 마감하는지 우리 잭슨홀 미팅 연준의 파월의 입에 집중이 될 것 같은데요. 미증시와 일본 증시만큼 우리 증시도 좀 힘을 내줄 수 있을까요? 성공 투자를 위한 전략 오로라 투자자문과 함께 해보시죠. 지금까지 마감 브리핑이었습니다.